마지막 도전 한번 해볼게. 오케이. 첫 자리 잘 찾아놓고 8분의 6박자에서 이 새끼손가락의 음은 조금만 잡아줘. 그래야 연결을 우리가 예쁘게 할 수 있어. 새끼손가락이 너무 빨리 띄어지면 음이 다 끊어질 수 있으니까 긴 연결을 해주려면 이 새끼손가락을 조금만 잡아줘. 알겠죠? 자, 갑니다. 둘, 셋, 2, 2, 3. 좋아요. 연결. 그렇지. 뒤에 조금 잡아주니까 조금 낫다. 작게. 훨씬 안정되네. 빨라지면 안 되고요. 돌아가지 말고 확장하고 둘. 둘, 셋. 손끝으로 공간 생기게. 스타카토 갔다. 둘, 셋. 그 자리 편안하게 찾아가. 둘. 힘있게 가. 두 개. 뒤꿈치 잡고 여기 좀 더 당당하게, 소리 당당하게 가도 돼요. 앞에랑 비교되게 한번 해볼까? 짧게. 더 짧게. 잘했어. 도의 자리 여유 있게 갑니다. 옳지. 잘했다. 오케이. 새끼손가락 조금 붙이고 하니까 훨씬 안정되게 잘한 것 같아. 오케이. 잘했어요. 우리 유림이. 빵빵.